561 목장 박용균 권사입니다. 오늘 기도학교 20강을 통해 사명을 지키는 방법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어렵지만 현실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말씀을 들으면 사명을 지킬 수 있으니 이제 주님의 말씀을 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831 목장 홍정숙 권사입니다. 20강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명을 지킨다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저의 마음을 두드리며 말씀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며 기도에 더욱 힘씀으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723 목장입니다. 제20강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명을 지킨다라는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타락합니다. 보이는 곳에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음성이 크게 들리도록 더 깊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사명을 지키겠습니다. 50일 기도학교 완주 완주 화이팅! 할렐루야!
할렐루야. 941 목장 김영희 권사입니다. 50일 기도학교를 통해서 큰 은혜 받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은혜 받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음성 주시고 사명의 자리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1141 목장 양민욱 권사입니다. 기도학교 20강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명을 지킨다는 말씀을 들으며 늘 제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에 깨어 귀 기울이며 제게 주신 사명을 이루시기까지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학교 화이팅!
할렐루야. 한빛교회 청년부 201 목장 조찬미입니다. 오늘 20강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명을 지킨다 말씀을 듣고 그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내 힘과 의지로 하려다 보니 못한다고 안 한다고 모른 척하고 도망다녔습니다. 내 혼자 힘으로 온전히 감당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순종할 수 있다 하셨습니다. 이제부터는 기도의 자리에서 언제나 먼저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음성 들으며 주님 주신 사명에 순종하는 제가 되길 힘쓰겠습니다. 한빛교회, 동행교회 여러분도 함께 하나님 음성 듣고 사명 지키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50일 기도학교 화이팅! 할렐루야.
20강 말씀 중 사람의 말과 지식과 소견을 말하는 시대에 세상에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한다, 사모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50일 남은 기도학교 시간에 더욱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귀 기울이겠습니다. 화이팅!
672 목장 김영진 장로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명을 감당한 사무엘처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50일이 하나님의 음성이 크게 들려오는 시간이 되기를 사모합니다. 내가 50일 완주의 주인공입니다. 할렐루야!
2022년 50일 기도학교 희망의 교회도 함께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할렐루야.